존경하는 구로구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구로구의회 의장 박동웅입니다. 힘겨운 한 해가 지나가고 희망찬 이천이십일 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이천이십 년은 코로나십구가 우리를 힘들게 했습니다. 사업하시는 소상공인들과 직장인들 모두가 힘들었습니다. 우리의 가정 경제에도 심각한 위기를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기 위해 서로가 최선을 다했기에 지금의 우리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예산을 심의하면서 침체된 지역경제 활성화, 어려운 이웃에게 따뜻한 희망을 전달하는 예산을 적극적으로 반영하여 심의하고 의결을 했습니다. 구민들과 함께 동행하면서 어려운 이웃들과 함께 하겠습니다. 코로나십구 방역을 위해 마스크 착용과 거리두기를 실천하시는 구로 구민들에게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함께 노력한다면 반드시 이겨낼 수 있을 것입니다. 이천이십일 년은 신축년입니다. 새해에는 코로나십구를 반드시 극복하고 지역경제 활성화와 우리 가정의 행복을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힘차게 전진하는 현장에 저 박동웅 의장도 늘 함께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